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비트코인이 한 달 만에 만 팔천 달러를 터치를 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제 이 씨피아이 발표 때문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제 예측치인 칠 점 삼 퍼센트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칠 점 일 퍼센트가 나왔고, 이것은 지난달과도 대비해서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나 낮게 나온 거예요. 지난달에 이 칠 점 칠 퍼센트가 나왔을 때 그 전달 팔 점 이 퍼센트 대비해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떨어져가지고 시장은 대환호를 하면서 지난달에 나스닥이 칠 퍼센트 넘는 그 폭등이 나왔었는데, 어제의 발표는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나 떨어졌으니까 지난달과 비교해서도 조금 더 많이 떨어진 수치였습니다. 그럼 이 근원 씨피아이도 한번 보면 예측치였던 육 점 일 퍼센트보다도 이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육 점 영 퍼센트가 나왔는데 오 퍼센트대 진입을 못해서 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달과 비교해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낮게 나온 겁니다. 이 어제의 씨피아이 발표는 이 기사의 제목처럼 최악의 인플레이션 고비를 넘겼을 수 있다는 또 하나의 신호로 볼 수 있고, 앞으로 이 연준의 금리 속도 조절에 힘을 실어줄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어제 이 씨피아이가 발표하자마자 비트코인은 급등을 하더니만 이 만 팔천 달러까지 딱 터치를 했고, 또 나스닥 선물도 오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지난달 씨피아이 발표 때와 비슷하게 시장의 환호가 또 한 번 나오겠구나라고 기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어젯밤 열한 시 반에 이 미 증시가 개장하자마자 나스닥이 삼 점 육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 기대가 컸던 것도 사실이었어요. 그런데 지난달과 달리 이런 큰 폭의 상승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한 한두 시간 정도 더 오르더니 금세 사그라들더라고요. 결국 이 미 증시가 상승 마감을 하기는 했지만 나스닥이 한 일 퍼센트 정도로 상승을 했고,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가 채 못 되는 상승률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종목을 봐도 보시는 것처럼 이 씨피아이 호재에 전혀 반응하지 못한 종목도 꽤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히 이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는 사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와서 최근에 이 트위터 인수를 결정한 이 머스크가 이제는 이 머스크 자체만으로 리스크가 부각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마저 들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도지코인의 힘이 약해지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요. 그럼 이 암호화폐 시장을 좀 보면 미 증시가 전체적으로 일 퍼센트 내외로 상승한 것을 볼 때 오히려 이 암호화폐 시장이 씨피아이 호재에 더 많은 영향을 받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이 이십사 시간 대비해서 삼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였고, 이더리움 역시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천삼백 달러대도 다시 넘어섰어요. 그리고 이 엑스알피와 에이다도 거의 한 이 퍼센트 내외로 상승을 하면서 나스닥보다도 상승폭이 조금 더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바이낸스 기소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바이낸스발 리스크가 대두되고 있는데, 그런 것 치고는 지금 현재 비엔비 코인이 뭐 별다른 큰 하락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이낸스까지 악재가 좀 나오면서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시장에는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무튼 어제 이 씨피아이 발표로 한껏 기대가 부풀어 올랐다가 좀 그 기대가 한풀 꺾인 모습이긴 해요. 그 이유는 이제 연준이 금리 속도 조절을 한다라는 것은 기정사실화된 부분이고, 지금까지 계속된 금리 인상과 또 내년에도 그 인상폭은 낮아지겠지만 계속 이어지는 금리 인상 때문에 이제는 이 현실적인 경기 침체 부분을 걱정하는 것이 커졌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파월 의장은 어제 이 증시의 흐름을 보고 웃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파월은 인플레를 확실히 잡는 것이 최우선 목적이지 증시 부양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난달 씨피아이 발표 때처럼 증시가 폭등을 해버리면 괜히 소비 심리를 자극해서 인플레를 다시 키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 주에 또 하나의 빅 이벤트인 이 에프오엠씨의 금리 결정이 남아있잖아요. 이미 시장은 오십 비피의 빅 스텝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서 금리가 얼마가 될 것이냐에 이런 관심보다는 앞으로의 금리 전망인 이 점도표와 또 에프오엠씨 성명서 내용, 그리고 이 금리 발표 후 삼십 분 뒤에 열리는 이 파월의 기자회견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지난번 금리 결정 기자회견 때도 파월이 뭐라고 하느냐에 따라서 증시도 그렇고 비트코인 가격도 출렁거렸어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연준의 현재 최대 목표는 확실한 물가 잡기이기 때문에 증시를 폭등시키면서 인플레를 자극할 수 있는 마냥 비둘기파적인 그런 발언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파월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중요한 건 그 말을 시장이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더 클 거예요. 아무튼 오늘 새벽에 또다시 이 세계의 이목이 이 파월의 입에 집중할 것이고, 그에 따라 변동성이 또 한 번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어제의 씨피아이 발표로 산타랠리의 조건은 만들어졌다고 보여요. 여기에 내일 새벽에 있을 파월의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어떻게 양념을 쳐주냐에 따라서 이 산타랠리의 확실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십육 케이, 이 만 육천 달러 후반과 만 칠천 달러 초반에서 놀던 비트코인이 이제 만 칠천칠백 달러 선까지 올라왔으니까 이 만 칠천 달러 초반에 이 저항대는 어느 정도 지지대 역할을 할 것이라 생각이 들고, 이제 이 만 팔천 달러의 저항대를 확실하게 뚫어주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최근에 이 바이낸스 이슈도 불거지고 있고 해서 진짜 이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호재를 찾아보기가 힘든 상황인데, 이렇기 때문에 지금은 증시에 편승한 시장 상승을 기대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비트코인 약세장 종료가 임박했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좀 살짝 기대를 하게 만들었는데요. 이게 어제 나온 뉴스인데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자 매도 움직임이 증가했다면서 이런 장기 보유 물량의 매도 움직임 활성화는 약세장의 끝과 새로운 매집 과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 장기 물량의 매도세로 향후 몇 주간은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이 확대되고 새로운 바닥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여전히 이미 바닥이 나왔을 것이라는 것에는 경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뭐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자체적인 리스크라든지 경기 침체와 같은 매크로적인 리스크라든지 어떤 이유로 다시 한번 바닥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아직 반감기도 좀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 사실 이런 약세장 종료 임박이라는 이런 기사에 뭐 큰 기대를 한다거나 뭐 믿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이 바닥권의 어느 한 지점이라고는 생각하는 만큼 이 시기를 잘 견뎌내면 분명 또 희망이 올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 희망에 이 산타랠리가 작은 기쁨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모든 것이 결정이 나 있을 텐데 내일 영상도 좀 기쁜 소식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